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어스 서호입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은 1일 리포터로서 원어스 멤버들에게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패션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서호 씨.
오늘요? 오늘 멜빵입니다.
컨셉 뭐예요? 멜빵.
네.
슈퍼 마리오.
예.
좋아요.
<laughs> 네, 그래서 첫 번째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는?
준비됐어요! 네. 취미는 드라마 보기, 드라마 정주행하기.
오케이, 그 다음 가장 최근에 먹은 메뉴는?
김밥.
김밥. 무슨 김밥이요?
떡갈비 김밥.
오, 맛있죠. 네. 가장 최근에 마신 음료는?
저 이도 형이 아까 사준 포도주스, 포도주스,
포도주.
아, 네.
포도주스.
가장 최근에 들은 음악은?
원어스의 신곡 쉽게 쓰여진 노래.
와우.
뭐야 저기. <laughs> 네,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은?
얼굴 안 보이는데요?
<laughs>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은?
음식 나오는 영상.
음식 나오는 영상. 먹방.
고기.
고기.
아우.
네, 그럼 다시 시온이 가장 최근에 꾼 꿈은?
꿈이요?
꿈을 안 꾸는 게 좋은 거라서 안 꿨을 거야.
우리 시온이 꿈 안 꿔. 시온이 꿈 안 꿔.
저는 꿈을 안 꿉니다.
오.
아니야, 꿨는데 기억을 못 하는 거야.
기억을 못합니다.
<laughs> 네, 그 다음.
네?
네, 가장 최근 온 택배는?
택배를 제가 잘 사용 평상시 안 해가지고 택배를 받은 기억이 안 나네요.
안 하네요?
안 하네요. 기억이 없어, 기억에서 없어요.
네, 그 다음 가장 최근 검색어는?
죄송합니다.
이서호요.
저를 왜 검색했어요?
보고 싶어서.
뭐지? <laughs> 가장 최근 생긴 별명은?
별명? 별명?
종인이 형.
최근 그건 옛날에 있었어요. <laughs> 별명? 가장 최근 생긴 별명? 뭐지?
기러기.
나 별명 없어. 별명 없는데?
학다리?
아니, 별명은 많지. 최근 생긴 게 없어.
학다리는 뭐?
아, 죄송해요. 별명 없어. 별명? 제일 최근에 별명?
갈매기?
김건희로 하자.
네, 김건희로 할게요.
어? 김건희.
김건희로 할게요.
아, 저, 네.
김건희.
그럼 서호양 마지막
응?
제가 하나 해드릴까요? 그러면 마지막에 투문들한테 한마디를 한다면?
사랑합니다죠.
그러면 다 같이 사랑한다고 끝냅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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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저희 원어스의 신곡 쉽게 쓰여진 노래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이도가 안 나와요. 다시.
자, 됐어.
예. 그러면 팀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